학교와 병원 그리고 경찰서까지 갱단의 공격은 악랄하게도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일주일간 아홉 곳의 경찰서가 불에 탔고 네 명의 경찰이 순직했습니다. 어이? 이 모든 혼란의 배후에는 포르투프랭스 갱단연합 G9이 있습니다. 그리고 G9의 수장 지미 셰리지에. 사람을 죽일 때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불에 태워버린다고 하여 바비큐라는 별명이 붙은 악명높은 자입니다. 지금 그의 요구는 단 하나. 총리의 퇴진입니다.